은혜의 주님, 주님의 말씀을 들고 이 자리에 섰습니다. 이 시간을 통하여 주님의 말씀만 선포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그 말씀으로 우리 모두가 아멘으로 주님 앞에 나아갈 수 있도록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을 온전히 주님께만 맡겨드리며 성령의 그 부으심을 간절히 구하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 여러분, 2016년 새해가 시작이 되었습니다. 드디어 희망찬 새해가 시작이 되었습니다. 여러분 혹시 설레세요? 떨리십니까? 우리 모두에게 좀 설렘이 있기를 바랍니다. 기대함이 있길 바래요. 그래서 <laughs> 그 기대함대로 이루어지길 간절히 바랍니다. 새해가 시작이 되면서 어떤 분이 저한테 카톡을 보내셨어요. 그 카톡 내용이 참 좋더라고요. 그래서 좀 함께 나눴으면 좋겠습니다. 그 카톡 내용이 올해가 무슨 년이지요? 네, 좀 어감이 그렇지만 병신년, 그리고 무슨 띠의 해지요? 원숭이. 그래서 병신년 원숭이를 가지고 육행시로 저한테 보내주셨더라고요. 아주 재밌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그것을 같이 나눌 텐데요. 여러분이 운을 좀 띄워주십시오. 뭐죠? 병신년 원숭이. 준비되셨죠? 자, 그러면 시작하겠습니다. 병도 없고 나쁜 일 하나 없이 신년에는 연중 무휴로 언제나 원하시는 모든 일들이 숭숭 시원하게 이루어지시기를 바랍니다. 네. 여러분, 정말 2016년 한 해에는 우리의 간절한 이 소원이 이루어지는 그러한 열매 맺는 한 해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근데 제가 또 바라는 것이 있습니다. 그건 뭐냐면 우리가 원한 것이 이루어질 뿐만이 아니라 정말 주님이 원하시는 일을 이루는 한 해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우리의 간절한 소망 중에 가장 top priority가 가장 귀한 것이 주님의 뜻을 이루려는 그러한 소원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래서 주님의 소원이 이루어짐으로 우리의 소원이 이루어지는 놀라운 축복된 한 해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러면 주님이 올 한 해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이 뭐지요? 제가 맨날 연말만 되면 올라가잖아요. 그래서 12월에 가서 이제 하나님의 말씀을 구하고 받고 내려오는데 이 연말에 2016년을 향해서 주신 말씀이 바로 빌립보서 2장 5절입니다. 네, 함께 나누실까요? 빌립보서 2장 5절이요. 자, 시작. 여러분 안에 이 마음을 품으십시오. 그것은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기도 합니다. 아멘. 2016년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뜻이 뭐냐? 그것이 바로 우리 모두가 그리스도의 마음을 붙든 겁니다. 그래서 하나가 되는 거예요.
여러분, 그리스도의 마음을 품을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근데 그리스도의 마음이 어떤 마음이죠? 6절이요. 그는 하나님의 모습을 지니셨으나 하나님과 동등함을 당연하게 생각지 않으시고. 그리스도의 마음이란 저 높은 위대한 하나님 보좌에 계셨지만, 하나님과 똑같은 자리에 앉으셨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자리를 그대로 갖기를 원하시지 않는 것, 이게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이에요. 그 다음이요, 7절이요. 오히려 자기를 비워서 종의 모습을 취하시고 사람과 같이 되셨습니다. 그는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셔서 그 높고 귀한 곳에서 낮고 천한 곳으로 내려오셨습니다. 그리고 우리와 같은 모습이 되어주셨습니다. 그리고요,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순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기까지 하셨습니다. 낮아졌을 때 얼마만큼 낮아졌다고요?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기까지. 그것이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입니다. 거기까지 낮아지는 것. 그래서 우리와 같이 되는 것이요. 그랬더니 어떤 역사가 일어나죠? 9절이요. 그러므로 하나님께서는 그를 지극히 높이시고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을 그에게 주셨습니다. 그렇게 낮아졌더니, 십자가를 지시기까지 낮아졌더니, 순종했더니 하나님께서 정말 높은 곳에 올리셔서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히셨습니다. 그리고요, 그리하여 하늘과 땅 위와 땅 아래에 있는 모든 것들이 예수의 이름 앞에 무릎을 꿇고 그 보좌에 앉으셔서 모든 만물이 예수님 앞에, 그 이름 앞에 무릎 꿇게 하셨습니다. 11절 마지막이요. 그리고요, 모두가 예수 그리스도는 주님이시라고 고백하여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셨습니다. 아멘. 그래서 하나님께 영광이 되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이 뭐죠? 낮추시고 그래서 같아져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것. 이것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2016년 안에 우리에게 소원을 주시고 말씀을 주신 이 하나님께서 이루실 줄로 믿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으로 하나됨의 놀라운 은혜가 우리 모두 가운데 임할 수 있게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래서 계속해서 우리가 시리즈로 설교를 할 텐데, 맨 처음에 그러면 우리가 하나 될 게 무엇이요? 하나님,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을 품으면 무엇을 제일 먼저 하나 되게 하실까요? 말씀 보시겠습니까? 오늘 2절 말씀, <coughs> 5장 2절 말씀 보시겠습니다. 시작. 여러분은 같은 생각을 품고 같은 사랑을 가지고 뜻을 합하여 한 마음이 되어서 내 기쁨이 넘치게 해주십시오. 아멘. 그리스도의 마음을 제가 품습니다. 우리가 모두가 품어요. 그럼 우리가 다 그리스도의 마음으로 하나가 되는데 제일 먼저 같아지는 게 뭐라고요? 생각이 같아지는 겁니다.
같은 생각을, 하나 되는 생각을 우리에게 갖게 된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우리의 생각이 지금 다르기 때문입니다. 그렇지 않나요? 제가 얼마 전에 이제 신문 칼럼을 보는데 이런 기사가 나왔더라고요. 사람은 기억을 하는데 기억이 서로 다르대요. 남편과 아내가 어떤 사건에 대해서 기억하는데 그 사건에 대한 기억이 서로 다르대요. 그래서 예를 들어놨더라고요. 어떤 남편이 이제 그 오락실 기계를 설치를 했습니다. 딜리버리 시켜가지고. 근데 두 대나 설치를 한 거예요. 열심히 오락을 하고 있던 거예요. 그랬더니 아내가 일 끝나고 돌아와서 난리가 난 거죠. 아니 왜 이렇게 오락실 기계가 많냐고, 꽉 채워놨냐고 막 소리를 지른 거예요. 남편이 얘기하는 거예요. 내가 그렇게 얘기하지 않았냐고. 그때 아내가 그렇게 합니다. 한 대만 가져온다며 두 대 아니잖아. 그러니까 남편이 아니야 두 대였어 라고 막 싸우는 그 장면을 묘사해놨더라고요. 그러면서 그 우리의 그 기억에 관한 연구를 하는 마이클 로스라는 그 박사가 워털루 대학교 심리학 명예교수가 이렇게 얘기를 한 겁니다. 그 기억에 대해서, 다른 부분에 대해서요. 적어도 부분적으로는 무언가를 우리가 다르게 기억할 수 있다. 그래서 사건 당시에 왜냐하면 서로 다르게 이해했기 때문이다. 그러니까 사건 당시 일어났을 때부터 우리가 뭐죠? 그것을 서로 다른 관점, 다른 생각으로 받아들이니까 나중에 기억하니까 당연히 다르지요. 그게 이렇게 달라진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어떤 영향이 있냐면 보통 사람들은 자기가 한 일은 크게 생각한대요. 그리고 다른 사람이 한 일은요, 축소시키고 생각한대요. 그래서 설교를 하면 자기는 엄청나게 많이 했고 다른 사람은 조금밖에 안 했다는 거죠. 맨날 그 우리 밥 먹고 나서 설거지 할 때 보면 매일 우리 조만 돌아오는 것 같고 다른 조는 안 돌아오는 것 같고 이렇다라는 거예요. 자기가 한 일은 크게 느껴진다는 거죠. 또 하나, 부정적인 것은요 더 오래 기억이 남는데요. 그래서 내가 아내와 남편이 말싸움을 했는데 내가 졌잖아요. 그럼 그거 두고두고 기억하는 거예요. 우리말도 그렇죠. 은혜는 어디에 새기고요? 물에다 새기고, 원한은요 돌에다 새긴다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부정적인 것은 안 잊혀진다고 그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기억이 다르대요. 근데요, 제가 절대적으로 이 말에 동의를 합니다. 왜냐하면 제가 며칠 전에 경험했기 때문에. 제가 이제 설날을 맞이해서 배를 사러 갔습니다. 그래서 마켓에 들어갔어요. 신고배 좋은 게 있더라고요. 6개짜리 2개를 샀습니다. 굉장히 무겁더라고요. 그거를 들고 제가 차로 왔습니다. 그래서 차문을 열고 그 무거운 걸 한 손에 들고 차문을 <laughs> 열고, 자동이 아니거든요. 그래서 담고 탁 했는데 그때 누가 저하고 같이 있었느냐? 우리 가족 전부가 같이 있었어요. 같은 차에 타고 있었는데 저만 들고 오고 문 열고 이걸 다 한 거예요. 제가 차를 탁 타가지고 기분이 굉장히 안 좋더라고요. 그래서 한마디 했죠. 아니, 남편이 아빠가 이렇게 힘들게 배를 집어넣는데 아무도 안 도와주냐고. 그랬더니 옆에서 우리 아내가 당신은 도와줬어? 이러는 거예요. 당신은 뭐 내가 시장 볼 때 도와줘? 이러는 거예요. 근데 제 기억으로는 저는 매번 도와줬거든요. 와이프가 시장 갈 때마다 제가 문 열어주고 다 그랬거든요. 카트도 밀어주고. 근데 와이프는 한 번도 도와준 적이 없대요.
그때 제가 이 칼럼이 생각이 난 겁니다. 그 결론을 내렸어요. 아, 나는 반만 도와줬구나. 그래서 우리 와이프는 내가 도와주지 않은 반을 생각해서 한 번도 안 도와줬다고 생각한 거고, 저는 제가 도와준 반을 생각해서 나는 맨날 도와줬다고 생각하는구나. 그렇게 하고 넘어갔습니다. 넘어갈 수 있었어요. 서로 다른 거예요. 당연히 다르죠. 우리가 성별이 다르잖아요. 남자와 여자가 다르잖아요. 그렇지 않습니까? 달라도 너무 달라요. 그리고 어른과 아이가 다르잖아요. 그런 생각 안 드세요? 어른의 경험과 아이의 경험은 천차만별이에요. 그래서 저번에 보니까 어떤 그 청년이 막 어른한테 막 이렇게 대들고 막 따지고 막 그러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듣다 듣다 못한 그 어른이 그러시더라고요. 너 늙어봤니? 나 젊어봤다. 그렇죠? 달라요. 서로 다릅니다. 그리고 인종이 다르잖아요. 그리고 피부가 달라요. 피부색이. 그것뿐만 아니라 지금 우리는 자녀들하고 뭐가 다르죠? 언어가 다르잖아요. 우리는 한국어, 그 아이들은 영어를 쓰잖아요. 잘 소통이 되세요? 이해가 안 되잖아요. 제일 기분 나쁜 게 반말 같잖아요. What? 뭐 이러면, 네버 마인드 그러면 무시당하는 것 같잖아요. 제일 싫어요, 저는. 절대 야! 이 말 하지 말라 그래요. 왜 yes를 하지 왜 야를 하냐? 아니면 네 하라 그럽니다. 그러니까 기분이 나빠요. 굉장히 싫습니다. 달라요. 그런데 여기까지는 괜찮아요. 근데 문제는 뭐냐면 다른데 우리는 서로 틀리다고 생각해요. 내 생각은 옳고 다른 사람 생각은 뭐예요? 틀리다고 생각하게 돼요. 그래서 문제가 발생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문제가 생기고 분열이 생기고 깨어지는 거예요. 파스칼이 쓴 팡세에 있습니다. 이런 말이 있어요. 한번 보실래요? 대체로 인간이란 타인의 두뇌 속에서 이루어진 생각보다는 자신이 스스로 발굴해낸 생각에 대해 더욱 굳은 신뢰감을 가지고 있다. 쉽게 이런 말입니다. 내가 생각한 거, 다른 사람이 생각한 거 있는데 다른 사람이 생각한 것보다 내 생각을 뭐요? 더 신뢰한다는 거예요. 내 생각은 뭐죠? 옳습니다. 저 사람의 생각은요? 틀린 거예요. 그렇게 얘기했더니 어떤 분이 당연하지 그러더라고요. 어떻게 그게 당연합니까? 여러분 정말 그렇게 생각하세요? 내 생각이 옳고 다른 사람의 생각은 틀렸다고 생각하십니까? 끄덕이시네. 그럼 제가 바꿔 말할게요. 제 생각은 옳고요. 여러분의 생각은 틀렸습니다. 어떠세요? 아닌 거예요. 우리의 생각이 맞다면 어떻죠? 다른 사람의 생각도 맞을 수 있습니다. 똑같은 거잖아요, 사람들. 다른 사람의 생각이 틀리다면 어떻죠? 우리의 생각도 틀릴 수가 있습니다. 부모님의 생각이 맞다면 어떻죠? 자녀의 생각도 맞을 수 있어요. 여러분, 우리가 자녀였잖아요. 그때 우리의 생각이 틀렸습니까? 맞았습니까?
여러분 틀렸다고 생각하셨습니까? 자, 부모가 됐습니다. 어떻게 하고 계시죠? 아이들한테? 그런 거예요. 우리가 맞다면 저 사람도 맞을 수 있고 저 사람이 틀리다면 우리도 틀릴 수 있다는 것이 그게 당연한 겁니다. 이걸 이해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어떤 생각을 따라야 되죠? 나도 맞을 수 있고 저 사람도 맞을 수 있어요. 근데 나도 틀릴 수 있고 저 사람도 틀릴 수 있습니다. 그럼 우리가 어떤 생각을 따라야 우리는 하나가 될 수 있습니까? 그래서 하나가 되기 위해서는 반드시 객관적인 기준이 필요합니다. 우리 모든 것을 다 포함할 수 있는 무엇인가 있어야지 그 기준으로 모든 것을 판단할 수 있게 되는 거예요. 내 생각, 네 생각이 아니고요. 그래서 파스칼은 계속해서 얘기하는 거예요. 이런 비유를 듭니다. 두 사람이 있습니다. 근데 한 사람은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아, 2시간이나 지났다. 그리고 한 사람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아니, 아직 45분밖에 안 지났어. 제가 이거 하면서 왜 갑자기 설교 시간이 생각난지 모르겠어요. 어떤 사람 딱 앉아서 아, 2시간, 1시간이나 지났어. 어떤 사람은 아니야, 25분이야. 더 들어야 돼. 이렇게 나뉜다는 거죠. 그래서 파스칼이 그렇게 얘기했습니다. 2시간이나 지났다는 사람은 권태감에 빠져있는 사람이다. 45분밖에 지나지 않았다는 사람은 그 사람은 시간이 가는 줄 모르는 사람이다. 왜요? 자기는 시계를 가지고 있다는 거죠. 딱 시계를 보니까 몇 분이 지났느냐? 1시간 반이 지났다라는 거예요. 시계가 없다고 가정을 해봅시다. 그러면 이 사람은 뭐예요? 계속 2시간이 지났다고 우길 거예요. 이 사람은요, 계속 45분이라고 우길 겁니다. 그럼 둘이 하나가 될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절대로 없습니다. 자기 생각이 없기 때문에. 하나가 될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뭐죠? 그렇죠. 간단해요. 시계를 보면 됩니다. 그래서 눈이 이상해지지 않은 이상 2시간이라는 사람도 시계를 보면 몇 시간이 지난 거죠? 1시간 반. 45분 지났다는 것도 시계를 보면 1시간 반. 그래서 어떻게 해요? 같은 생각이 되는 겁니다. 실은 하나님께서는요, 우리에게 이미 이 시계를 주셨습니다. 그 시계가 뭐죠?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내 생각, 네 생각이 아니라 우리 모두가 하나님의 말씀에 돌아가서 그 말씀을 따를 때에 우리 모두는 하나가 될 수 있습니다. 그것이 하나님이 원하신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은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을 우리가 품을 때 어떻게 되는 거죠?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다 아멘으로 받게 하십니다. 그 말씀을 통해서 우리 모두가 다 하나 되게 하시는 거예요. 그것이 하나님의 역사입니다. 같은 생각이란 바로 예수님의 생각입니다. 예수님의 말씀이에요. 이걸 따를 때 우리가 다 같이 되는 거예요. 우리 한번 에스겔서 말씀 보실까요? 1장이요.
5절 6절. 자, 시작. 그러더니 그 광채 한가운데서 네 생물의 형상이 나타나는데 그들의 모습은 사람의 형상과 같았다. 얼굴이 각각 넷이요 날개도 각각 넷이었다. 에스겔이 선지자가 환상을 보는데 갑자기 하늘에서 큰 빛, 광채가 나오는 거예요. 그리고 그 광채 가운데서 생물이 나옵니다. 네 개의 생물이요. 근데 이 생물이 하나님의 사자고 심부름꾼인데 특별한 게 있습니다. 뭐냐면 10절이요. 자, 그 네 생물의 얼굴 모양은 제각기 앞쪽은 사람의 얼굴이요, 오른쪽은 사자의 얼굴이요, 왼쪽은 황소의 얼굴이요, 뒤쪽은 독수리의 얼굴이라는 거예요. 희한하게 생겼죠? 앞은 뭐라고요? 사람의 얼굴입니다. 오른쪽은요? 사자의 얼굴, 왼쪽은요? 황소의 얼굴, 뒤쪽은요? 독수리의 얼굴이라는 거예요. 그렇게 생겼다는 거예요. 그래서 성경학자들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사람이란 우리의 지능, 인텔리전스를 의미한다. 인텔리전스를 가지고 있다는 거예요. 그 다음에 사자는 그럼 뭐를 의미할까요? Courage, 용기다, 용맹이다. 그러면 소는요? 근면이다, 성실이다, diligence. 그죠? 그 다음에 뒤에 독수리는 fast, 빠름이라는 거예요. 그 네 가지 성질을 가지고 있다는 거예요. 여기까지 좋은데요. 만약에 얼굴은 자기가 원하는 방향으로 가면 어디로 가야 되죠? 앞을 향해서 갑니다. 옆에 있는 사자는요? 오른쪽으로 가겠죠. 여기 있는 황소는요? 왼쪽으로 가겠죠. 여기 있는 독수리는요? 뒤로 가겠죠. 그럼 어디로 갈 수 있을까요? 여기로 가고 여기로 가고 여기로 가고 여기로 가면 어떻게 되죠? Face off입니다. 산산조각 나와버리는 거예요. 아무 데도 못 갑니다. 그렇게 되는 거예요. 실제로 그런 일이 벌어지잖아요. 어떤 회사에 들어갔어요. 그럼 그 회사에 들어가면 어떤 사람이 있죠? 똑똑한 사람이 있습니다. 인텔리전스. 또 어떤 사람이 있죠? 용감한 사람이 있습니다. 또 어떤 사람이 있습니까? 아주 근면한 사람이 있어요. 또 어떤 사람이 있습니까? 굉장히 빠르고 민첩한 사람이 있어요. 그래서 아주 똑똑한 사람이 잘 계획을 합니다. 우리가 이걸 다 끝내야지, 다 체계를 맞추고 다 해야지 우리가 이 길을 갈 수 있어라고 얘기하잖아요. 그럼 용감한 사람은 어떻죠? 무조건 해봐야지, 뭔 소리야. 도전을 해야지. 그렇게 얘기를 하잖아요. 그럼 이쪽은요? 아니야, 계속 하다 보면 될 거야. 근면하게 일만 하고 있으면 돼. 계속 하지요. 뒤에 독수리는요? 와, 기다려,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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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안 달라 안 달라 하잖아요. 그럼 어떻게 됩니까? 어디로 갈 수 있습니까? 무엇을 할 수 있죠? 나다. 없습니다. 못 갑니다. 똑같은 비유를 바울 사도가 그 몸을 통해서 비유를 했습니다. 자, 몸이 있습니다. 눈이 있고요, 귀가 있고요, 그리고 손이 있고요, 발이 있습니다. 그죠? 손은 이쪽으로 가기를 원해요. 발은요, 저쪽으로 가기를 원합니다. 그럼 어떻게 되죠? 어디로 갈 수 있습니까?
아무 데도 못 가는 거예요. 괴롭잖아요. 계속 서로가 자기 생각을 고집하면. 근데 더 가면 어떻게 되죠? 찢어지고 나눠집니다. 그럼 어디로 가면 될까요? 간단해요. 머리를 따라서 가면 되잖아요. 여러분, 우리가 손이 원하는 길을 갑니까? 발이 원하는 길을 갑니까? 머리가 원하는 길을 가고 있습니까? 그겁니다. 그래서 말씀하신 거예요. 너희는 뭐라고요? 그리스도의 몸이다. 손이 있고 발이 있고 눈이 있고 귀가 있지만 각각의 지체가 있다. 그런데 머리는 누구시라고요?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따를 때에 우리가 그 말씀을 따를 때 어떻게 되는 거죠? 하나 되는 겁니다. 가정이 하나가 되고요. 그리고 교회가 하나가 되고요. 직장이 하나가 되고요. 우리가 결국 하나가 됩니다. 근데 서로 각각 자기의 생각만 고집하면 어떻게 되죠? 그래서 다 나뉘는 거예요. 어쩔 수가 없습니다. 왜요? 자기 생각만 하고 있으니까요. 이렇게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저희 교회는 당회를 운영하면서 원칙이 있습니다. 당회 원칙이 뭐냐면 만장일치입니다. 다수결이 아니에요. 우리는 뜻이 하나로 모아졌을 때 무엇을 진행합니다. 근데 만약에 뜻이 서로 다르잖아요. 그러면 기다려요. 왜? 성령님은 한 분이십니다. 하나예요. 그래서 반드시 성령님 가운데 우리가 있다면 우리는 하나가 돼야 됩니다. 하나가 되지 않는다면 어떤 사람은 성령님 안에 있지만 어떤 사람은 성령님 밖에 있기 때문에 그럼 기다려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일주 동안 더 시간을 가져요. 그래서 그 시간 동안 서로 나누어져서 말씀을 묵상하고 기도하면서 하나님의 뜻을 구합니다. 그리고 다시 모여요. 그리고 말씀을 가지고 같이 나눕니다. 그래서 하나가 되면 그 길을 가지만 또 하나가 되지 않으면 기다려야 됩니다. 이유는요, 간단합니다. 뭐죠? 예수님만이 머리시기 때문에. 말씀만이 모든 것이 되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만이 주인이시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좋은 건 뭐냐면 그 길이 좋은 길이기 때문이에요. 작년 우리가 수련회 준비할 때였습니다. 우리가 수련회를 준비하는데 두 곳이 선정이 됐습니다. 후보지로요. 날짜에 맞고 좀 좋은 곳으로요. 그래서 저희가 미리 그 답사를 갔습니다. 장로님 두 분하고 저하고 같이 그 산 넘고 물을 건너서 그 수련회 장소, 예비 장소로 갔습니다. 첫 번째 장소에 딱 도착을 했는데 아주 광경이 좋더라고요. 그리고 시설이 굉장히 잘 돼 있습니다. 내부 시설이 굉장히 좋고요. 굉장히 아늑했습니다. 근데 문제는 뭐냐면 사막 가운데 있었기 때문에 굉장히 더웠어요. 황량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수련회를 하면 안에서는 굉장히 잘할 수 있는데 밖에서는 아무 활동을 못 하겠더라고요.
그러니까 두 번째 장소가 있어서 또 저희가 밴을 타고 또 옮겼습니다. 여기는 갔더니 정반대예요. 거기가 빅베어 근처였기 때문에 광경이 굉장히 좋았어요. 너무 좋더라고요. 시원도 하고요. 그리고 근처에 또 호수가 있대요. 그럼 호수에도 놀러 갈 수 있을 것 같더라고요. 굉장히 아름다운 호수. 빅베어니까 광경이 좋잖아요. 야외가 굉장히 좋았습니다. 근데 내부가 안 좋은 거예요. 그냥 집인데 집을 좀 개조해서 수련원을 만든 건데 3층 집입니다. 그러니까 3층을 올라갔다 내려왔다 해야 되고 굉장히 협소했어요. 그 안에서 무언가를 활동하기에는 굉장히 어려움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어떻게 할까 하는데 둘로 나뉘었습니다. 우리 장로님은 그 첫 번째 장소가 마음에 드신 거예요. 그 시설이나 안에 있는 게. 근데 저는요, 두 번째가 마음에 들더라고요. 호수도 있고 이렇게 막 있어서 여기가 좋은 것 같은데 결정을 못 하는 거예요. 기도하는 거죠. 어떻게 해야 됩니까, 하나님? 기도하는데 장로님이 전혀 다른 장소를 한번 제안하셨습니다. 옛날에 한번 수련회를 간 적이 있는데 거기가 참 좋았던 것 같더라. 우리 거기 한번 가보자. 그래서 check up을 해봤습니다. 인터넷으로. 가까운 데 있더라고요. 그래서 가는 길이니까 우리가 거기를 들리기 위해서 갔습니다. 얼마 먼지 알보세요? 딱 갔더니 밖이 너무 좋은 거예요. 뭐 야외 auditorium처럼 돼 있고요. 또 안에 캠프파이어도 할 수 있게 돼 있고요. 너무 좋은 거예요. 그 장소가 마음에 너무 든 거예요. 밖에 그 경관들이 그리고 설비들이. 또 안에 들어갔더니 안에도 굉장히 좋았습니다. 밥도 다 해주고 다 준비가 된 거예요. 너무 기뻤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렇게 생각했어요. 조금 일정에 무리가 되더라도 우리가 여기서 하면 어떻겠느냐. 일정을 좀 알아보자. 그래서 가봤더니 거기는 원래 reserve가 돼 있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안 갔던 거예요. 근데 며칠 전에 예약을 캔슬을 했대요. 그때 비어 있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바로 sign up을 하고 선수금을 주고, 그래서 우리가 그때 전체 수련을 갔어요. 어디죠? 갈보리 수양관. 어떠셨어요? 별로 마음에 안 드셨어요? 굉장히 좋았어요. 저는 이제까지 저희 교회에서 가본 수련회 중에 제일 마음에 들었어요. 참 좋은 곳이었어요. 어떻게 해서 이렇게 됐을까요? 저는 제 생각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제 자존심이 걸린 문제잖아요. 제 생각이니까 중요해요. 근데 장로님의 생각도 중요합니다. 교회의 어른이시잖아요. 제가 존중해드려야 되잖아요. 근데요, 제 생각도 중요하고 장로님의 생각도 중요하지만 더 중요한 건 뭐죠? 예수님의 생각이십니다. 하나님의 생각이세요. 왜요? 그분은 전지하시며 전능하십니다. 우리에게 가장 선한 길이 뭔지, 우리에게 가장 좋은 길이 뭔지 다 알고 계세요. 그리고 우리가 그분의 생각을 따를 때 우리 모두는 하나가 될 수 있습니다. 그걸 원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은 살아계십니다. 믿으십니까? 그래서 지금도 우리를 지켜보고 계시고요. 그래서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시는 거예요. 실은 우리는 분리의 시대에, 분열의 시대에 살고 있잖아요. 그렇지 않습니까? 뭐가 분열되고 있죠? 가정에서 남편과 아내가 분열되잖아요. 남편이 아내로부터 분열이 되고 아내가 남편으로부터 분열이 됩니다. 부모와 자녀가 분열이 됩니다. 그죠? 부모가 자녀로부터 분열이 돼요. 분리가 됩니다. 자녀가 부모로부터 분리가 돼요. 나와 남이 분열이 되잖아요. 내가 남으로부터 분리가 되고 남이 나로부터 분리가 돼요. 계속 분리가 됩니다. 그럼 뭐냐면 찢어지는 아픔이 있습니다. 고통이 있습니다. 미움이 있습니다. 원망이 있습니다. 불평이 있습니다. 아프잖아요. 괴롭잖아요. 우리가 신음하는 거예요. 그 신음소리를 하나님은 듣고 계십니다. 그래서 부르시는 거예요. 하나님의 품으로. 그리고 우리를 안아주시면서 얘기하시는 거예요. 뭐라고요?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곧 십자가에 달려 죽기까지 한 그리스도의 예수의 마음. 이 마음을 품고 같은 생각, 하나님의 생각, 예수님의 생각에 따라 너희가 하나가 되어라. 그럼 어떻게 될까요? 치유와 회복이 일어납니다. 하나됨이 일어나는 거예요. 우리 안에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을 우리가 품을 수 있다면, 우리가 생각이 주님의 말씀으로 하나가 될 수 있다면 하나됨이 일어납니다. 남편과요, 아내가 반드시 하나가 됩니다. 반드시 하나가 돼요. 왜요? 하나의 생각이잖아요. 절대적으로 하나가 됩니다. 그리고 부모와 자녀가 하나가 됩니다. 왜요? 한 분 말씀이시거든요. 그리고요, 나와 남이 하나가 됩니다. 한 성령님이시거든요. 하나가 됩니다. 그럼 어떻게 될까요? 치유가 돼요. 회복이 됩니다. 사랑하게 되고요. 평안하게 되고요. 그래서 기뻐하게 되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런 은혜가, 이런 축복이 우리 가운데 임할 수 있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정말 예수 그리스도의 그 마음을 우리가 품음으로 우리가 하나 되신 그 말씀을 따르고 한 생각이 됨으로 그래서 정말 하나 되는 역사가 우리 가운데 임할 수 있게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여러분의 가정에서 남편과 아내가 하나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부모와 자녀가 하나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 모두가 하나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여러분, 이런 말이 있잖아요. 가화만사성. 무슨 뜻이죠? 집안이 화목하면 만사, 모든 일이 잘 된다는 뜻이잖아요.
저는 2016년을 맞이하면서 우리 모두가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을 품을 수 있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래서 주님 안에서 우리 모두가 한 생각으로 하나님의 말씀으로 하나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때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우리가 그토록 원했던 그 소원을 주님께서 2016년 한 해에 이루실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하나됨의 은혜가, 그 축복이 우리 가운데, 우리 가정 가운데, 우리 직장 가운데, 교회 가운데 임할 수 있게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실까요? 기도하시겠습니다. 이 시간 기도하실 때 주님.